안녕하세요, 아재TV 인사드립니다. 오늘은 마티나사에서 새롭게 출시한 SMOKEY WOLF Mini라는 어, 에어소프트 건에서 연무 기능과 이 발광 기능이 합쳐진 어, 소음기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이전 시간에 제가 SMOKEY WOLF 프로 제품을 리뷰를 드렸는데 어, 요번에 신제품으로 출시한 SMOKEY WOLF Mini도 여러분들께 소개를 시켜 드리려고 합니다. 오늘 영상은 제품을 리뷰할 수 있게 굿데이굿즈에서 제품을 지원을 해 주셨어요. 다시 한번 굿데이굿즈 대표님께 감사 인사를 드리면서 영상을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마티나사의 이 SMOKEY WOLF 시리즈는 이 특이하게 어, 연무, 그러니까 우리가 소염기에서 연기가 난다고 해야 되죠. 연기가 나고 발광이 나기 때문에 요게 실제로 실총에서 소총을 사용을 했을 때 어, 총구로 불꽃이 튀는 그런 거를 조금 재현을 한 제품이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어, 그러면 이 제품 한번 박스를 열어서 한번 여러분들과 언박싱을 하고 기능에 대해서 한번 여러분들께 설명을 드려보도록 할게요. 박스 디자인은 어, 딱딱한 종이 박스에 들어 있습니다. 깔끔하게 되어 있죠. 이런 식으로 영문으로 어, 기본적인 스펙이라든지 이런 작동법은 간단하게 뒷면에 이렇게 작동법이 있습니다. 한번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개봉을 하면은 user manual, user manual이 이렇게 조그마한 종이 포켓에 들어 있습니다. 한번 열어보면은 SMOKEY WOLF 매뉴얼이고, 매뉴얼 같은 경우는 아쉽게도 일본어와 어, 한자, 그리고 뒷면을 보시면은 영문으로 된 매뉴얼이 있고요. 따로 한글로 된 매뉴얼은 없습니다. 아무래도 우리나라 시장 자체가 그렇게 크지 않다 보니까 어, 아마 한글이 없는 것 같아요. 어, 매뉴얼 같은 경우는 영문이나 이런 것들 번역기가 잘 되어 있으니까 꼭 한번 읽어 보십시오. 이게 작동하기에 필요한 정보들이 다 어, 이 매뉴얼에 다 내장을 하고 있기 때문에 꼭 어, 매뉴얼을 한번 읽어보시는 거 제가 강력하게 추천을 드립니다. 자, 이렇게 하면은 자, SMOKEY WOLF 본체 어, 이렇게 비닐에 싸져 있고요. 한번 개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생겨 있습니다. 상당히 깔끔한 디자인이죠. 이런 식으로. 예, 생각보다 상당히 작아요. 이전에 있는 SMOKEY WOLF 프로가 라이플용이었다라고 하면은 이 제품은 이제 아무래도 조금 작은 디자인으로 인해서 핸드건에도 사용을 할 수 있고 또 라이플에도 사용을 했을 때도 전혀 이질감이 없는 어, 생김새를 가지고 있습니다. 기본적으로 뒷면에는 십사 밀리미터 역나사를 제공을 하고 있기 때문에 우리가 많이 쓰는 에어소프트 라이플에는 다 맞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아래쪽을 보시면은 이게 어, 연무 방식의 소염기다 보니까 이렇게 연무액이 두 통이 들어 있습니다. 상당히 많은 양의 연무액이 들어 있어 이 정도면은 뭐 상당히 오랜 기간 사용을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여기에 충전용 케이블이 하나 들어 가지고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유에스비 C 타입 충전을 제공을 하는 것 같아요. 박스를 한번 치워놓고 계속 이야기를 나눠볼게요. 자, 제품 자체는 이렇게 생겨 있습니다. 이렇게 생겨 있고, 어, 알루미늄 재질의 이 외형 디자인의 살짝 앞부분에 이렇게 홀이 나 있습니다. 이 홀이 나 있는 거는 아무래도 요 안에 있는 엘이디를 통해서 발광이 날 때 옆에서 보면은 이 홀 사이로 마치, 어, 실총의 그 화염 같은 효과를 주기 위해서 이런 식으로, 어, 제작이 되었다라고 해요. 자, 전체적으로는 원형인 것처럼 보이지만 살짝 각이 져 있습니다. 총 육각형 형태의 요렇게 어, 이렇게 각이 져 있고요. 뒷면에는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십사 밀리미터 역나사 방식을, 어, 채택을 하고 있습니다. 옆에는 기본적으로 각인이라든지 이런 정보들, 이렇게 마티나 각인이 이렇게 음각으로 나 있는 걸 볼 수가 있고요. 이런 식으로 각 여섯 면에 이렇게 홀이 나 있고 일자 형태로 이렇게 디자인이 되어 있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어, 요 안에 다 뚫려 있습니다. 그리고 요 뒷부분을 이렇게 풀게 되면은 이렇게, 어, 마티나 사의 SMOKEY WOLF Mini 제품의 이 본체, 그러니까 이, 이 껍데기 같은 경우는 알루미늄 재질의 이 케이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고요. 요 안에 실제로 우리가 작동을 할, 어, 메인 본체가 있다는 거죠. 요런 식으로 생겨 있습니다. 한쪽 면에는 이 E와 F, 요거는 이제 연무의 액을, 어, 눈으로 볼 수 있게끔 이렇게 게이지상으로 이렇게 표시를 하고 있고요. 이전에 SMOKEY WOLF 프로와 동일한 디자인으로 되어 있죠. 그리고 옆면에는 SMOKEY WOLF Mini라는 글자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앞쪽에는 엘이디 버튼, 엘이디가 이제 발광이 되는 엘이디가 총 세 군데, 그리고 앞쪽에 작게 버튼이 있습니다. 이 버튼을 통해서 전원을 켜고 끄고 하는 기능들이 있죠. 뒷면을 보시면은 <clears throat> 요 양쪽에 있는 홈은 크게 의미가 없고요. 그냥 디자인적인 요소로 홈만 음, 음각으로 이렇게 파져 있고, 요쪽에 연무액을 넣는, 어, 통 구멍입니다. 그래서 여기 고무로 이렇게 그리고 요로 있는 뚜껑을 열게 되면은 여기를 통해서 연무액을 넣게 되고요. 그리고 윗부분에는 타입 C 타입, 유에스비 C 타입으로 충전을 할 수 있는 포트를 제공을 하고 있어요. 어, 여기서 주의를 하셔야 될 게, 기본적으로 이 SMOKEY WOLF Mini 같은 경우는 고속 충전, 그러니까 우리가 휴대폰 충전할 때 많이 쓰잖아요. 고속 충전 기능을 지원을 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고속 충전기를 쓰지 마십시오. 그래서 여기 동봉되어 있는 음, 여기 요 타입의 케이블을 통해서 고속 충전이 안 되는 저속 충전 어, 충전기를 통해서 충전을 하시라고 고객 제조사에서 권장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지금 여기 영상을 찍다 보니까 아무래도 이거 외장 배터리를 하나 들고 왔어요. 외장 배터리를 들고 와서 요런 식으로 어, 충전기를 딸깍 꽂게 되면은 이런 식으로 빨간 색깔 불이 들어오죠. 여기 불이 들어오면서 충전이 시작됩니다. 충전이 끝나게 되면은 이 불이 꺼지게 되겠죠. 이런 식으로 불이 들어오면서 예, 이렇게 충전을 하시면 돼요. 자, 액상을 충전하는 방식은 간단합니다. 옆에 있는 게이지를 보시게 되고요. 잠깐 여기서 한 번 더 설명을 드리면 게이지에 하얀 솜 같은 게 보이실 거예요. 이 솜은 어, 심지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요 SMOKEY WOLF Mini 같은 경우는 이 심지를 통해서 어, 연무를 빨아들여서, 연무액을 빨아들여서 이 앞쪽에 있는 어, 그 전기를 통해서 이렇게 연무를 발생하는 방식이기 때문에 여기 보이는 하얀 이 부분은 뭐 이물질이나 이런 것들이 아니고 하얀 심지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그리고 액을 넣을 때는 이 캡을 이렇게 어, 손가락으로 캡을 여신 상태에서 동봉된 연무액을 넣으시면 되는데, 넣으실 때도 좀 주의를 해야 됩니다. 주의를 요한다라고 해요. 이런 식으로 넣으실 때 끝까지, 이런 식으로 끝까지 이거를 끝까지 밀어 넣은 상태에서 천천히, 세게 꽉 짜지 말고 천천히 이렇게 눌러서 천천히 조금씩 조금씩 눌러서 차게 되면은 어느 정도 풀보다는 한 칸 요 아래쪽 정도 차게 되면은 그 정도까지만 넣고 어, 캡을 이렇게 꽉, 꽉 덮어 주십시오. 꾹 눌러서 덮으셔서 어, 사용을 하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작동 방식은 간단합니다. 요 앞에 있는 이 버튼, 조그맣게 되어 있는 버튼을 빠르게 더블 클릭을 하게 되면은 전원이 켜지는 방식입니다. 전원이 켜지게 되면은 요 작은 엘이디에 이렇게 어, 초록색 불로 반짝반짝 거리게 돼요. 요 상태가 되면은 전기가 들어오고요. 어, 이 연무를 동작하는 모드는 총 세 가지 모드, 일 단계, 이 단계, 삼 단계를 제공을 하는데, 그거를 변경하기 위해서는 이 버튼을 이렇게 꾹 삼 초간 누르고 있으면은 요 빨간 버튼이 이렇게 딱 바뀌면서 빨간 색깔이 점멸이 됩니다. 한 번 점멸이 되면은 일 단계, 두 번 점멸이 되면 이 단계, 세 번 점멸이 되면 삼 단계입니다. 어, 연무량을 조절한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일 단계일 때 대략적으로 요 정도의 연무가 나오고요. 이 단계는 제가 솔직히 잘 그 이 단계로 세팅을 해서 사용을 해봤는데 이 단계나 일 단계나 큰 차이가 없는 것 같아요, 제 느낌상. 그리고 삼 단계는 확실히 많이 연무가 나오는 것을 볼 수 있었습니다. 그래서 다시 한번 설명을 드리면은 전원을 킬 때, 키고 끌 때는 빠르게 두 번 클릭, 그리고 어, 연무 모드를 조절하기 위해서는 꾹 누른 상태에서 삼 초간 버티면은 요 작은 홈을 통해서 엘이디 불이 반짝이는 것을 볼 수 있다라는 거죠. 개인적으로 이 버튼이 너무 작아가지고 좀 불편한 점은 없지 않아 있습니다. 하지만 좀 마이크로 미니 스타일, 좀 작은 소염기다 보니까 좀 그런 점은 다음번에 새로운 버전에 나온 제품이 나온다라고 하면은 이 어, 전원 버튼이라든지 작동 버튼은 조금 더 컸으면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에 손톱을 이렇게 꾹 이렇게 눌러줘야지 이렇게 좀 제대로 이렇게 손으로 눌렀을 때 잘 안 눌리는 경우들도 조금 있거든요. 그래서 조금 불편했어요. 요거는 요거는 아마 다음번 버전에서는 좀 개선이 되었으면 하는 바람이에요. 그리고 이 제품 같은 경우는 제조사에서 정말 당부를 하는데 이 액을 넣지 않은 상태에서는 연무 모드를 절대 사용을 하지 말아라고 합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이게 전자담배의 원리를 그대로 가져 있기 때문에 액이 없는 상태에서 연무 모드를 켜버리면은 이렇게 우리가 전자담배도 심지가 탄다라고 하죠. 이 안에 있는 심지가 타는 증상들이 발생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액이 떨어진 상태에서는 절대 연무 모드를 어, 사용을 하면 안 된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고요. 만약에 내가 야외에서 게임을 하다가 연무가 떨어졌다라고 하면은 이 작동 버튼을 통해서 연무 모드를 끄고 발광 모드만 켜서 사용을 하시는 거 추천을 드리고 싶습니다. 자, 오늘 그래서 여러분들께 소개시켜 드린 제품은 SMOKEY WOLF Mini라는 어, 제품입니다. 발광 기능과 연무 기능이 있는 어, 독특한 제품의 어, 소염기라고 할 수 있죠. 이전에 소개시켜 드렸던 SMOKEY WOLF 프로 제품도 마찬가지로 동일한 기능들을 제공을 하고 있지만 그 제품 같은 경우는 트레이서 기능도 같이 동봉을 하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요 지금 SMOKEY WOLF Mini 같은 경우는 아쉽게도 트레이서 기능은 빠졌습니다. 단순하게 연무 기능과 발광 기능만 어, 가지고 있기 때문에 그 점은 살짝 좀 아쉬운 느낌은 있어요. 하지만 우리가 야광탄을 써고 제가 테스트를 해보니 발광이 되면서 나가는 비비탄의 일부는 또 발광 그 트레이서 비비탄처럼 야광이 되는 경우들도 생기긴 한데 거의 안 된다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아무래도 조금 저가형 그리고 조금 음, 사이즈를 작게 함으로써 발광 기능까지는 넣었지만 어, 트레이서 기능은 빼지 않았나라는 생각이에요. 어, 이 제품 제가 앞서 설명을 드렸지만 국내에서는 굿데이굿즈를 통해서 정식으로 수입을 했고, 또 하나가 이게 일 년간 무상 에이에스를 지원을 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굿데이굿즈를 통하지 않은 어, 제품의 경우에는 에이에스가 되지 않습니다. 그래서 공식 수입처인 굿데이굿즈를 통해서 구입을 한 제품들은 어, 굿데이굿즈에서 일 년간 무상 에이에스를 지원을 한다라고 하니까 어, 구입을 하실 때 그 점은 꼭 고려를 하셔서 구입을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어, 이렇게 끝나면 재미없죠. 어, 제가 이 제품을, 어, 하나를 여러분들께 선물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렇게 새 제품이 하나 있습니다. 비닐까지 한 새 제품. 자, 고정 댓글에다가 응모하는 법을 알려드릴 테니까 응모를 하시면은 제가 다음 주 주말에 일본에 이제 여행을 가는데 갔다 와서 어, 당첨자를 뽑아서 제 커뮤니티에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다음 이 시간에 또 다른 재밌는 영상의 리뷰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